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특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 처음 오신 분들을 위해서 잠깐 소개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원래 영어를 잘하는 우등생이 아니었고 군대 갈 때까지만 해도 아주 게으르고 한심한 사람이었습니다. 군대 가서 정신이 번쩍 들어서 제대하고 나서 영어를 밑바닥부터 다시 공부하기 시작했는데 당시에 형편이 어려워서 학원에 가거나 누구에게 배우지 못하고 독학으로 공부했습니다. 따라서 시행착오도 많았고 시간 낭비도 많았지만은 꾸준히 노력한 결과 나중에 외대 통역대학원에도 들어가고 졸업한 후에는 방송국에서 또 국제회의에서 통역도 하고 서울 종로에서 주로 대학생들과 직장인들에게 영어를 가르치며 살다가 지금은 공기 맑고 따뜻한 거제에 내려와서 전화로 영어를 가르치기도 하고 주식 투자도 하면서 행복하게 살고 있습니다. 저는 영어 선생님이면서 또한 기독교인입니다. 현재 교회는 다니지 않지만 종교에 관심 있으신 분, 또 교회 다니지만은 다른 교회도 알아보시고 싶은 분에게 제가 다니는 예수 그리스도 후기성도 교회 소개합니다. 저는 이 교회 육십 년째 다니고 있고 이 교회에서 신봉하는 교리나 또 실제로 행해지는 것에 대단히 만족해서 지난 육십 년 동안 이 교회 다닌 거 전혀 후회하지 않고 앞으로 남은 여생 동안 끝까지 다니려고 합니다. 도대체 어떤 교회인지 여기 링크나 큐알코드로 들어가시면은 저희 교회 소개가 나오니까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수업은 매일 아침 여섯 시에 유튜브에 올라와 있는 CNN 뉴스 중에서 하나 발췌해서 수업을 합니다. 일 부에서는 제일 처음 나오는 다섯 문장 정도 종합적으로 철저하게 공부합니다. 이 부에서는 그 다음에 나오는 여덟 문장 정도 독해 위주로 공부합니다. 삼 부에서는 앞에 나왔던 문장 중에서 한 문장 분석합니다. 사 부에서는 그 뉴스의 나머지 부분에 나오는 중요한 단어들을 올려놓고 또 뉴스의 첫 화면을 올려놓으니까 강의를 다 들으신다면은 그걸 보시고 오리지널 뉴스 꼭 찾아가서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잠깐 영어 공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어를 잘하시고 싶은 분은 첫째, 단어 암기하셔야 됩니다. 단어를 모르면 영어에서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현재 영어 실력이 중간 정도 되시는 분은 저희 수업 일 부, 이 부 합쳐서 모르는 단어가 열다섯 개 정도 나옵니다. 매일 부지런히 외워주시면은 이, 삼 개월만 지나도 놀랄 만큼 발전하고 또 외워야 될 단어의 수가 많이 줄어듭니다. 두 번째로 문법 공부 꼭 하셔야 됩니다.
혹시 문법 공부할 필요 없다, 문법 몰라도 영어 잘할 수 있다, 이런 말 하는 사람 보시면은 아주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 말은 마치 내 말대로만 하면은 쉽고 편하게 단기간에 큰 돈 벌 수 있다는 사기꾼의 말과 똑같습니다. 문법 모르고는 절대로 고급 영어 할 수 없습니다. 현재 적당한 문법책이 없으신 분에게는 제가 쓴 영어는 이렇게 공부하세요 추천합니다. 이 책은 좀 특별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밑바닥부터 독학으로 영어를 공부하면서 많은 것을 경험하고 생각했습니다. 또 서울 종로에서 주로 대학생들과 직장인들에게 영어를 가르치면서 많은 것을 생각하고 경험했습니다. 그래서 저희 책에서는 첫째, 효과적인 영어 공부 방법을 소개해놨습니다. 탁상공론이 아니고 제가 밑바닥부터 독학하면서 시도해봤던 수많은 방법 중에서 가장 효과 있었던 방법 소개해놨습니다. 그대로 하시면 틀림없습니다. 그리고 제가 독학하면서 문법책에 나오는 설명을 여러 번 읽어도 이해가 안 될 때가 많아서 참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 책에서는 문법 설명을 누구나 차근차근 읽어보면 다 이해할 수 있도록 개인 교수하듯이 상세하게 적어놨습니다. 그래서 이 책을 가지고 하라는 대로 차근차근 공부하시면은 누구나 혼자 공부하셔도 고급 실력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큰 문제는 어떤 목표를 정하고 그 목표에 도달할 때까지 꾸준히 전진해 나가는 강철 같은 의지를 지닌 분은 참 몇 분 안 되십니다. 그래서 혼자 해보시고 잘 안 되시는 분은 저에게 전화로 영어 개인 교수 받으시기 바랍니다. 현재 실력이 완전 밑바닥, 알파벳만 겨우 아는 정도 같으면은 일 년 내지 일 년 육 개월 정도, 그렇지는 않고 중간 정도 되시는 분은 육 개월 내지 구 개월 같이 공부하시면은 고급 실력자가 됩니다. 또 혼자서 해낼 수 있는 강철 같은 의지를 지닌 분도 혼자 하시는 것보다 저하고 같이 하시면은 더 빨리 확실하게 고급 실력에 도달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여기 이메일 주소로 문의하시고 한번 무료로 청강해 보시고 수강 여부 결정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뉴스로 가겠는데 뉴스를 알아들으려면 첫째, 단어를 알아야 됩니다. 어떤 뉴스를 시청했는데 모르는 단어가 수두룩하다. 그럼 당연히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릅니다. 두 번째, 단어를 다 알더라도 긴 문장을 해석할 수 있는 독해 능력이 없으면은 뉴스를 시청하면은 단어는 귀에 좀 들어오는데 무슨 말인지 모릅니다. 세 번째, 영작 실력. 우리가 영어로 말할 수 있는 문장은 귀에 잘 들리는데 영어로 말할 수 없는 문장은 잘 안 들립니다. 그래서 영작 실력도 쌓아야 됩니다.
독해력과 영작 실력을 쌓는 방법은 문법을 기초부터 차근차근 공부하면서 스스로 많은 문장을 번역해보고 영작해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희 수업에서는 여러분에게 번역하고 영작할 시간을 계속 드리는데, 제가 번역하세요 하시면 번역하시고 영작하세요 그러면 영작해 주세요. 그러면 여러분의 영어 실력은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혹시 이런 설명을 들으시고 그렇게 공부하려면 참 오래 걸리고 힘들겠다, 쉽고 편하게 단기간에 잘할 수 있는 방법 없나 하는 그런 게으른 생각 드시는 분이 있다면 빨리 그런 생각을 버리시든지 영어 공부를 빨리 포기하셔야 됩니다. 그런 식으로 쉬운 방법 찾아가는 분은 많은 시간과 돈을 낭비한 후에 나중에 후회하면서 포기하게 됩니다. 자, 이제 오늘 삼월 이십오일 CNN 뉴스 공부하겠습니다. 잠깐 화면 정지시켜 놓고 여기 나오는 단어들 영어에서 한글로 또 한글에서 영어로 암기해 주세요. 시작. 자, 단어 하셨, 암기하셨으면은 첫 뉴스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Total failure. That's how my next guest described the last ditch one point two trillion dollars bill to avert a government shutdown this weekend. But the real challenges for House Republicans might only now be getting started, with Speaker Mike Johnson's job potentially in jeopardy and the slim Republican majority now getting even slimmer. Joining us now to discuss, Texas Congressman Chip Roy. Uh, Congressman, thanks for joining. So you voted against the government funding bill.
자, 제가 다시 한번 조금 천천히 낭독해 드릴게요. Total failure. That's how my next guest described the last-ditch one point two trillion dollar bill to avert a government shutdown this weekend. But the real challenges for House Republicans might only now be getting started, with Speaker Mike Johnson's job potentially in jeopardy and the slim Republican majority now getting even slimmer. Joining us now to discuss, Texas Congressman Chip Roy. Congressman, thanks for joining. So you voted against the government funding bill. 이제 화면 정지시켜 놓고 본인이 알아들은 걸 잘 정리하셔서 마치 친구에게 얘 넘는 사이에 이런 뉴스 나왔다라고 말해주듯이 우리말로도 한번 이야기하시고 영어로도 한번 해주세요. 아직 실력이 약해서 알아듣는 게 별로 없는 분도 여기 단어 보면 대충 짐작 가는 거 있죠. 그거 하시면 됩니다. 아무리 서툴러도 괜찮고 거짓말 섞여도 뭐라 그럴 사람 없으니까 꼭 시도해 주세요. 자, 시작.
자, 이제 세부적인 공부로 들어갑니다. 어, 저희 발음을 들으시고 따라 하시는데 반드시 우리말로 무슨 뜻인지 의미를 생각하면서 따라해 주세요. Total failure. That's how my next guest described the last-ditch one point two trillion dollar bill to avert a government shutdown this weekend. But the real challenges for House Republicans might only now be getting started, with Speaker Mike Johnson's job potentially in jeopardy and the slim Republican majority now getting even slimmer. Joining us now to discuss, Texas Congressman Chip Roy. Congressman, thanks for joining. So you voted against the government funding bill. 자, 이제 이 단계로 짧은 문구 영작해서 말하게 합니다. 이 한글 보면서 영어로 말하게 해주세요. 시작.
자, 이제 삼 단계 장문 독해합니다. 뭐, 여기서는 화면을 정지시켜 놓고 적어서 번역하셔도 좋고 말로서 번역해도 좋습니다. 그런데 영어를 옮겨 적으면서 번역하시거나 영어 단어를 하나하나 소리내서 읽으면서 번역하시면은 시간은 두 배로 더 걸리고 효과는 미미합니다. 처음에 좀 힘드시더라도 바로 한글로 적으시든지 바로 한글로 말하게 해주세요. 반드시 화면을 정지시켜 놓고 충분한 시간 들여서 정성스럽게 번역해 주세요. 이런 시간 아까워서 대충대충 보고 넘어가시는 분은 영어 공부에 관한 한 소질도 희망도 없는 분입니다. 아, 열심히 해주세요. 자, 번역 시작. 자, 이제 사 단계 반대로 한글 보고 영어로 영작합니다. 말로 하셔도 좋고 적어서 하셔도 좋고요. 자, 이제 오 단계 첫 단어 보고 한 문장 기억해서 말하게 합니다. 처음에 total failure 다음에 that로 시작했던 문장 기억나시죠? 지금 일, 이, 삼, 사 단계 착실하게 하신 분은 다 기억납니다. 자, 말하기 시작. 자, 이제 그 다음 단계 여기 있는 단어들 보면서 화면 정지시켜 놓고 처음부터 끝까지 말하게 해주세요. 시작.
자, 이제 이 부로 가서 그 다음에 나오는 문장들 번역 위주로 공부합니다. 화면 정지시켜 놓고 이게 단어 암기해 주세요. 예, 단어 암기하셨으면은 그 다음 부분 들어봅시다.
Um, former Trump campaign official Marc Lotter told me Friday, quote, I get why conservatives are upset about it, but there are three bodies that it takes to pass a law, and Republicans control only one of them, so you're gonna have to negotiate, unquote. Now, I know that you wanted more. What, what better do you think Speaker Johnson and Republican leadership, what better could they have negotiated?
Yeah, well, good morning, Jake. I mean, well, with all due respect, uh, that's just the kind of language that you come to expect out of a uniparty in Washington who continues to just do what they've always done while the American people are left holding the bag. Uh, that's the truth. And you ask, well, what could we have done? I don't want to get into too much of the second guessing and looking backwards, right? I mean, it is what it is. It's a very difficult job for the speaker. I get that we're in divided government. I didn't want to get everything, right? I mean, I wanted to, but I knew I wouldn't get everything I wanted.
네, 제가 다시 한번 좀 천천히 낭독해 드릴게요. Former Trump campaign official Michael Lotter told me Friday, quote, I get why conservatives are upset about it, but there are three bodies that it takes to pass a law, and the Republicans control only one of them, so you are going to have to negotiate, unquote. Now, I know that you wanted more. What better do you think Speaker Johnson or Republican leadership, what better could they have negotiated? Yeah, well, good morning, Jake. I mean, well, with all due respect, that's just the kind of language that you come to expect out of a unique party in Washington who continues to just do what they've always done while the American people are left holding the bag. That's the truth, and you ask, what could we have done? I don't want to get into too much of the second guessing and looking backwards, right? I mean, it is what it is. It's a very difficult job for the speaker. I get that we are in a divided government. I didn't want to get everything right. I mean, I wanted to, but I knew I wouldn't get everything I wanted. 자, 이제 화면 정지시켜 놓고 역시 알아듣는 거 잘 정리했어서 우리말로도 한번 이야기하시고 영어로도 한번 해주세요. 시작. 자, 이제 번역 위주로 공부합니다. 요 첫 문장은 조금 이따 같이 분석해 보겠습니다. 넘어가고. 자, 요거 번역.
자, 이 문장 같이 분석해 보겠습니다. 요거 짧은 문장 번역해 주시고 시작. 자, 이제 반대로 짧은 영작해 주시고요. 시작. 자, 이제 전체 번역해 주시고 반대로 전체 영작해 주시고 자, 이제 그 다음에 나오는 중요한 단어들 암기해 주시고요. 단어 암기하셨으면은 예, 여기 오늘 우리가 수업했었던 내용입니다. 요거 찾아가서 시청해 주시고요. 지금 여기까지 하라는 대로 화면 정지시켜 놓고 단어 암기도 하시고 번역도 하고 영작도 하면서 꾸준히 따라와 주신 여러분, 여러분은 너무너무 훌륭하신 특별하신 분들입니다. 여러분같이 특별하신 분들은 천 명 중에 한 명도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따라서 여러분은 앞으로 어떤 분야 가시든지 천 명 중에 한 명밖에 안 되는 엘리트로서 크게 성공하실 분들입니다. 현재 경제적으로 많이 힘드신 분도 계실 텐데 인내하시고 건강관리 잘하면서 꾸준히 노력하시면은 나중에 행복하게 웃을 날이 꼭 옵니다. 제가 그 산 증인입니다.
저는 젊었을 때 무척 가난했고 남자로서 육체적으로 허약했고 잘하는 것이 아무것도 없고 장래가 참 암담해 보였는데 꾸준히 노력한 결과 지금은 노인들 중에서 가장 행복한 노인의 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여러분은 저보다 더 행복하게 될 소양이 있는 분들입니다. 꾸준히 노력해 주시고요. 다시 한번 저는 기독교인으로서 여러분에게 제가 다니는 예수 그리스도 후기 성도교회 한번 알아봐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현재 종교에 관심 없으신 분도 나중에 나는 왜 사나, 죽으면 어떻게 되나, 내세가 존재할까, 과연 신은 존재하는가, 이런 진지한 의문이 드실 때 저희 교회를 일 순위를 한번 알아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